기역의 각도를 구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풀이 과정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직선이 있습니다. 자, 직선이 이루는 각도는 몇 도이지요? 180도입니다. 그렇다면 이만큼이 180이기 때문에요. 내가 여기 있는 각을 별이라고 표시한다면 별각은 어떻게 구할까? 180에서 150을 빼서 30도로 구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엔 이번에 삼각형을 보는데요. 삼각형을 이루는 각도는 얼마입니까? 삼각형을 이루는 각도는 총 180도입니다. 자, 따라서 65 더하기 기역 더하기 별이 180이 돼야 하고요. 방금 우리가 별각을 30도로 구했기 때문에 기역 더하기 30이 180이고, 그러면 우리 기역을 구하려고 한다면 거꾸로 계산해야 되겠다. 그죠? 30을 빼주고요. 65도 빼주게 됩니다. 따라서 구하는 각은 몇 도임을 알 수 있다? 85도로 계산할 수 있죠. 그래서 기역의 각도는 85도입니다.